네, 안녕하세요. 가발닷컴 마스터 하잔입니다. 네, 오늘은 가발 양면 테이프 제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발 양면 테이프 중에 이제 탑스틱 제품을 좀 많이 사용을 많이 하시는데요. 요거는 이제 미국에 있는 바폰사에서 제작이 된 상품이고요. 아마 오랫동안 유통이 된 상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시는 상품이기도 하고 또 가장 안전한 상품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이제 고객님들께서 많이 사용을 했다는 증거가 있기 때문인데요. 자, 요 탑스틱 제품은 일자형, 라운드형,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근데 뒤쪽에 딱 돌려봤을 때 여기 이제 곡선 커브라고 써있죠. 이 곡선형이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그 클립식과 가장 알맞는 매칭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곡선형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렇게 곡선형으로 되어 있죠. 요 한 깍에 50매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50매면은 하루에 한 개를 쓰시는 분들은 이제 50일을 쓰실 수가 있는 거고요. 이틀에 한 개를 쓰시는 분들한테는 한 100일 정도 사용을 할 수 있는 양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이 라운드 곡선형을 선택한 이유는요, 이제 사람 얼굴이 약간 이렇게 입체적으로 생겼잖아요. 이마 라인이 살짝 둥글기 때문에 이런 곡선형이 실제로 부착이 됐을 때 가장 내 이마 라인과 자연스러운 매칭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또 앞에 가발에 이렇게 딱 붙였을 때도 가장 좀 손쉽게 연출을 할 수 있고 좀 부착을 할 수 있는 타입인 것 같아서 50매짜리 들어있는 이 라운드형 타입을 저희가 선택을 했고요. 자, 탑스틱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통 수입을 받는 곳에서 구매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네, 왜냐면은 요거를 일명 약간 이미테이션이라고 하잖아요. 일명 그런 게 조금 많이 있어요. 그 대량으로 비슷하게 중국산 그런 거를 사가지고 조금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하는 곳도 분명히 있긴 하지만은, 그렇게 할 경우에는 단점이 뭐가 있냐면 피부 트러블이 있을 수가 있고 접착력이 조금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저희 가발닷컴에서는 미국 바폰사에 정식적으로 이제 라이센스를 가지고 수입을 정식 통관을 해가지고 판매를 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실 수가 있다는 점 제가 설명드리고요. 이 양면 테이프를 어떻게 활용하셔야 되는지, 어떻게 부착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 고고싱!
네, 이 라운드형 커브형 테이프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 저희가 이제 좀 우리 고객님들 그 이제 근무 패턴이라든지 아니면 라이프 스타일 이제 그런 걸 좀 이렇게 감안했을 때 세 가지 정도 부류로 좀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분류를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첫 번째는 하루에 한 매를 다 쓰시는 분들, 이제 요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저희가 붙여놨거든요. 가운데 요 양쪽에 보시면 이렇게 잘 떨어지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도 열어서 안쪽으로도 좀 떨어지게 되어 있는데, 이 바깥쪽을 떼어내신 다음에 이쪽 그 이마 라인 쪽 있죠. 이마 라인 쪽 부분에 붙여 놓으시고, 이 붙여 놓은 거를 살짝 들어가지고 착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붙이시게 되면은 이제 앞쪽 이마 라인은 고정이 되실 거고, 요쪽은 살짝 이제 뭐 클립이랑 연계를 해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냥 평상시에 사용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또 그리고 앞머리를 살짝 올리시는 분들, 그런 헤어스타일에 좀 유효한 그 부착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한 개를요, 한 개를 3등분 해 놓은 거예요. 3등분 해서 약간 좀 깍두기 모양으로 하나, 둘, 세 개. 그러니까 이마로 치면은 이쪽 가운데 부분 잡아주고 양쪽 끝에가 잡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건 좀 간편하고 좀 이제 앞머리를 좀 내리는 스타일의 고객님들 있잖아요. 그리고 좀 오랫동안 땀 많이 안 흘리고 오랫동안 그냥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테이프를 좀 오래 쓰시고 싶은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분할을 해놓으면은 오히려 좀 더 오래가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앞은 살짝 거들 뿐 양쪽으로 잡아주고 또 앞머리를 내리는 스타일, 이제 그런 거 연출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3등분 해 놓으시면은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한 2개 정도가 들어가는데요. 이 두 개를 반으로 잘라요.
반으로 잘라서 이마 라인이 넓은 분들은 두 개 반이 들어가실 거고, 이제 이마 라인이 적당한 분들은 두 개가 들어가야 되는데, 반을 잘라서, 왜냐하면 반을 자르는 이유는 한 번에 두 개를 붙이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가운데가 살짝 빌 수밖에 없습니다. 이쪽 잡아주셨나요? 오케이. 자, 그렇기 때문에 반씩 잘라가지고 이어가지고 이렇게 붙이시면 되겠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 이마 라인을 한번 봐주시면은 이쪽부터 이쪽까지 고르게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앞머리를 좀 이렇게 과감하게 올리고 싶은 분들이나, 자, 두 번째, 바람이 좀 많이 불 것 같다. 또 혹은 오랫동안 장시간 가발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는 분들, 또 난 좀 더 타이트한 뭔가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좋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방식입니다. 자, 마무리 해볼게요. 자, 간편하게 원터치로 가운데 쪽 이마 라인만 잡아서 사용하셔도 무방하시고요. 요건 이제 테스팅을 해보신 다음에 본인한테 알맞는 그런 착용감을 연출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 첫 번째 방식인 거고요. 두 번째 방식은 앞머리를 내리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약간 좀 간편하게 사용하실 분들, 그런 분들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완벽한 고정을 원하신다 그러실 때는 전체적으로 밴딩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그 바폰사에서 나온 탑스틱 라운드 테이프 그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희가 준비한 자료를 보시고 좀 더 가발을 편리하게 사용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저희가 이제 이른 아침부터 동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 찍어주시는 진피디도 굉장히 요즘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즐겁고 편안하게 가발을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인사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